만약에 이게 안 되면 대한민국 이제 희망 없습니다. 주민자치회라는 게 1200개의 읍면동에서 만들어져서 시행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주민자치회라는 게 정확하게 특성을 분석해 보면 좌파들이 마을의 주민자치회를 장악한다는 게 포인트입니다. 좌파들이 주민자치회를 장악하고 주민들을 장악하고 읍면동의 행정통치권, 경제권, 그 다음에 교육주권 이런 것들을 다 장악하고 나면 그 마을은 어떻게 되느냐. 매우 심각한 사태가 벌어질 수 있다. 그 예로는 어떻게 할 수 있냐. 6.25 전쟁 때 일어난 마을에서 일어난 것을 보면 그대로 우리가 예측할 수 있다는 거죠. 지금 우리가 여러분들이 마을이 위험하다 위험하다 그러면 젊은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설득하기가 힘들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것을 10분 활용해서 주민들한테 알려주는 게 매우 중요하다. 북한군이 북한으로 올라간 이후에 남한 마을 곳곳에서 엄청난 집단 학살들이 일어납니다. 전주, 전북 전주에 있는 민간인 학살, 남 진주에 있는 학살, 전남 영광에 있는 영산교회 77명의 학살이 있었는데요. 그래서 그때가 되니 이웃이 더 무섭더라. 북한군은 누가 반동분자인지 모르지만 그 동네에 있는 좌익 좌파 세력들은 잘 알죠. 그건 남의 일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일이 되어가고 있다. 그래서 공산주의 70년 역사 중에요, 사람을 학살한 게 1억 명이 넘어요. 북한의 사상을 주입받은 주사파들이 지금 마을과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 모든 걸 장악하고 이제 마지막 마을 진지를 장악하려 하는데, 실질적으로는 뭐냐면 그 마을에 살지도 않는 주민들이 그 마을에 들어와서 주민 행세를 하고 민자치회 활동을 할 수 있다. 국적도 없는 그런 재외동포나 외국인도 주민자치회 활동을 할 수 있도록. 앞으로 대한민국의 하부는 슬슬 중국의 어떤 영향권 아래 들어가고 인종 구조가 바뀝니다. 그들의 의도는 명확합니다. 체제가 하나를 딱 보고도 바로 알아먹어야 된다는 거예요. 지금 대한민국이 법치주의지 않습니까? 이미 뒤집어진 나라예요. 결국 북한체로 가느냐, 지금 대한민국의 자유주의 체제가 유지되느냐의 치열한 두 개의 줄다리기가 있습니다. 양광원 교수님은 우리 사상 전문가이신데, 교수님, 대한민국 이거 희망이 있을까요? 혹시 희망이 있다면 포인트가 뭡니까? 그랬더니 첫째는 교회다. 교회를 다니든 안 다니든 상관없이 우리 사상적 측면에서 봤을 때는 교회가 매우 중요합니다. 우리도 깨달음만 주면 우리도 분명히 조직화되고 치열하게 싸울 수 있는 에너지가 우리 속에 있다. 반드시 알아야 될 거는요, 사상에 대한 역사에 대한 사명감을 고취하고 전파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명심 또 명심하셔야 됩니다. 공부하지 않고 그 대충 들은 풍을로 안 됩니다. 유튜브 듣고 안 됩니다. 이제는 뭐라고요? 같은 논산훈련소에서 조교의 교범에 따라서 일사불란한 교육을 받아야 이게 훈련이 쫙 진행되는 거지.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 바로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읍면동을 우리가 다시 세팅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 그와 같은 사명감을 가지시고요. 꼭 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